안녕하세요. 교회 소식 김형숙 집사입니다. 뚝섬교회 공동비전. 뚝섬교회는 세상에 희망을 심어주는 예수가족 공동체입니다. 뚝섬교회 전도 구호, 나도 한 사람, 너도 한 사람, 우리 모두 한 사람. 예배 친교. 뚝섬교회 창립 53주년 기념 기간별 찬양제 8월 11일 주일 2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심장병 어린이 돕기 사랑의 음악회 CCM 가수 소울 초청 8월 4일 주일 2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행성초원 수도원 누구나 이용 안내. 7월 22일 월요일부터 8월 31일 토요일까지 기간 중 개인이나 가족 단위, 구역, 기관별, 친척, 친구 단위로 이용 가능합니다. 가족관, 기도실, 본당, 회당, 별관 등. 이번 주 8월 2일과 다음 주 8월 9일 금요 예배는 없습니다. 교육, 모임, 여름철 교회 교육기관 여름행사 소식입니다. 하루 세끼 금식 기도회 7월 29일 월요일 낮 12시부터 7월 30일 화요일 낮 12시까지. 장소는 행성초원 수도원 뚝섬교회 지하성전 집 등에서 하시면 됩니다. 7월 29일 월요일 9시 30분 교회 출발합니다. 횡성으로. 중고등부 7월 29일 월요일부터 7월 31일 수요일까지 시흥 한국산업기술대학교. 유초등부 7월 31일 수요일부터 8월 2일 금요일까지 대전 침례신학대학교 예수가족 여름캠프 청년부 8월 1일 목요일부터 8월 3일 토요일까지 행성초원 수도원 기간 중 침례식 거행합니다. 대학 청년부 8월 12일 월요일부터 8월 14일 수요일까지 용인 총신대 신학대학원 8월 재직회 8월 4일 주일 오후 3시 30분 1층 교육관 김영철 집사 가정 간식 제공합니다. 전도 봉사 다음 주일 꽃꽂이 봉헌 가정 이정욱 집사, 문영호 집사, 이명숙 집사 가정. 다음 주일 식사 봉사 구역 37, 38, 39, 40구역 청년부 금주는 33, 34, 35, 36구역과 대청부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는 시간 갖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형숙입니다.